화요일 아침에 충북 오늘은 안윤선 리포터가 소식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네, 최근 대형 화재와 그리고 자연재해로 인해 인적, 물적 피해가 발생하면서 사회적으로 안전에 대한 요구가 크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녹색건축, 패시브하우스 등 에너지 효율성도 강조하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기업에서는 이런 문제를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생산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기업인지 지금 확인해 보시죠. 건축물의 지향점인 패시브하우스 실현을 위해 끊임없이 연구하고 개발하는 기업. 그들이 있어 오늘도 에너지 복지의 꿈을 실현해가고 있는데요. 사람과 환경을 먼저 생각하는 마감 패널 제조기업의 모든 것 지금 만나러 갑니다. 건축물의 안전성과 에너지 효율성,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고 있는 오늘의 기업문을 똑똑 두드려봤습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기업은 세계 최초의 혁신 기술을 가진 기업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기업인지 궁금합니다. 소개 좀 해주시죠.
예, 저희 기업은 모든 건축물의 마감재와 단열재를 일체형으로 압축 발포해서 생산하는 기업으로서 저희 명칭이 단열 마감 패널이라고 합니다. 이거를 생산하는 그런 기업입니다.
오늘 만난 기업은 건축물에 옷을 입혀 아름다움을 더하고 개성을 표현하는 건축 마감 패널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점은 기존 마감 패널과의 차별화된 점이라는 겁니다. 단열 마감 패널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뭐 저도 그렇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좀 약간 어려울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정확하게 어떤 거를 말하는 건가요?
예. 마감재와 단열재를 하나로 압축 발포해서 일체형으로 만들어서 생산을 함으로써 그로 인해서 현장의 시공도 신속하게 해서 공기를 단축시킬 수 있고 그로 인해서 경제성을 확보할 수가 있으며 또 열 에너지 효율이라든지 준불연이라든지 모든 것이 다 충족이 돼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생산 공정을 살펴보면요. 세척과 건조를 마친 화강석을 발포기에 투입하고 알루미늄 프레임을 부착한 후 그 위에 단열재 원액을 포설합니다. 그리고 난 후 단열 필름을 부착하고 특수 압축 접착 공정을 통해 기업의 마감 패널이 탄생하게 되는데요. 마감재와 단열재의 일체화로 결속력 또한 우수하다고 합니다. 우리 기업에서 생산하고 있는 다양한 제품들이 지금 보이는데 어떤 제품들인가요?
패널 색상이 참 예쁜데요.
현재 당세에서 건축 마감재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네 가지 재료로 제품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IP스톤입니다. 천연 화강석 제품으로서 기존 중장 마감재 석재를 경량화해서 구조적인 안정성을 높인 당사의 주력 제품입니다. 둘째는 IP 테라코타입니다. 1200도에서 구운 고령토로 소재로 한 제품으로서 친환경적이고 자연스러운 멋이 있는 제품입니다. 세 번째는 IP 메탈로서 기존 알루미늄 복합 패널을 소재로 사용한 제품으로 다양한 컬러와 현대적인 멋을 가진 제품입니다. 네 번째로 마블 타일입니다. 소재로 제품은 친환경적이면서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제품입니다. 이외에도 태양광 패널, 탄소섬유, 유리 등을 마감재로 적용한 제품을 개발 진행하고 있습니다.
최근 대리석과 같은 석재는 건축 트렌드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이 고급스러운 비주얼의 마감 패널에는 특별한 비밀이 하나 숨어 있다고 합니다. 이런 대리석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급스럽잖아요.
네.
시공을 해놓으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요건 대리석이 아닙니다.
예? 대리석이 아니에요?
네, 이건 마블 타일입니다.
아, 그래요?
예, 요거는 타일은 3D 입혀갖고 타일을 만들어 나온 마블 타일입니다.
예.
예.
아, 장점들이 많은 편이네요.
그렇죠. 대리석을 한다 하면 단가면이 높다 보니까 좀 저렴하게 나온 마블 타일입니다.
기업의 기술로 탄생한 IP 마블 패널이라면 저렴한 가격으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해낼 수 있겠죠?
네, 마감재가 이렇게 달라지고 있군요.
건축물에 대한 안정성도 충족하면서 고효율 에너지, 친환경성, 경제성 등 이 모든 조건을 고려한 기업의 단열 일체형 마감 패널. 도대체 어떻게 이 모든 것들을 충족시키는 제품이 탄생하게 된 건지 궁금하시죠? 저는 궁금한 게 이런 기업의 기술들을 어떻게 개발하게 된 건가요?
에너지 효율 기준이 강화되면서 단열재 두께가 점점 점점 두꺼워지기 시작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중량제인 마감재를 설치했을 때 구조적인 문제가 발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마감재를 경량화하면서 그다음에 내화 성능과 그다음에 단열 성능을 극대화시켜서 회사 자체적으로 연구 개발을 해서 이 시장에 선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IP 마감 패널에 대한 수많은 특허증과 인증서가 기업의 저력을 대신 말해주고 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박영선 축하드립니다.
지난 24일 충청북도 기업인의 날 행사에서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표창을 받은 기업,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백문이 불여일견, 행정안전부가 지정한 기업의 방재신기술 우수성 지금 보여드립니다. 뒤에 보니까 부탄가스도 놓여져 있고 단열재들이 놓여져 있는데 좀 뭐를 하려고 하시는 건가요?
네. 저희 제품의 내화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내화 테스트를 준비했습니다.
기업의 IP 마감 패널 단열재와 시중에 사용되고 있는 세 가지 단열재를 같은 조건에서 연소시켜 봤습니다.
불길이 치솟기 시작하자마자 그 차이는 확연히 나타났는데요.
아, 이게 기업의 제품인가요?
네, 기업의 제품은 살짝 그을음만 생겼을 뿐 제 모습을 견고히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네.
어떤가요? 이 정도면 내화 테스트 가뿐하게 통과죠?
차이가 크네요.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경질우레탄 폼이 난연성이 굉장히 강화된 특수한 폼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마감재로 쓰이고 있는 석재, 그 다른 제품들도 불연재로 마감을 하기 때문에 열의 전달을 차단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준불연이라는 화재 안전성에 주안점을 둔 기업에서 개발한 또 다른 효자 상품, 바로 IP 탄소섬유 마감 패널인데요. 이 또한 화재에 강한 모습입니다. 여기에 IP 태양광 패널까지 다양한 신제품 개발에 힘쓰고 있습니다. 한편 다음으로 충격 테스트에 돌입했는데요. 높이 2m에서 무게 5kg의 추를 떨어뜨렸을 때 일반 석공에서 사용되는 석재의 경우에는
깨졌군요.
뭐 당연히, 예.
추를 떨어뜨리자마자 파손되면서 사고의 위험을 몸소 느낄 수 있었습니다. 반면 기업의 IP 마감 패널의 경우 외부 충격에도 견고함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벌써 뭐 견고해 보이긴 하는데요.
네, <laughs> 그렇습니다.
네.
충격 테스트를 저희가 진행을 해봤는데 상태를 보니까 괜찮네요.
예, 맞습니다. 저희 제품은 충격이 굉장히 강하고 특히 기존의 석재, 30T 석재를 사용했을 때 파손이 되게 되면 인사사고와 직결되는데 저희 제품은 그대로 제품이 붙어있기 때문에 인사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향한 곳은 현재 기업의 IP 마감 패널로 시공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든 강서 이동 행정복지센터 예정지입니다. 직접 현장에서 일을 하시면서 우리 기업의 제품을 사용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
어떤 장점이 있나요?
기존 건축물 시공에서 분리공사로 진행됐던 단열재 시공과 마감재 시공을 한 번에 시공함으로써 공사기간을 대폭 감축할 수 있었으며 마감재 기존 공사보다도 경량화돼 가지고 시공성이 대폭 향상이 되었습니다. 특히 기존 석공사 공법과 달리 단열재 파기 없이 공사를 진행함으로써 단열 효과 측면에서 많은 이점이 있다고 생각됩니다.
건축에 사용되는 모든 마감 재료와 접목이 가능한 기업의 제품으로 시공을 마친 건축물은 총 100여 곳에 다다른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이곳에 입주한 이들을 통해 다시 한번 기업의 저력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 입주한 업체들이 그 건물들은 내구성 또 모양 같은 경우 그러고 이제 얼마만큼 근데 모양이 굉장히 변화가 없어서 굉장히 아름답고 또한 이제 춥거나 더울 때 이런 경우를 다 겪어봤는데 딴 건물에 비해서 굉장히 효율성이 좋다는 게 나와가지고 여기 입주한 업체들이 전부 그렇게 건물의 만족성은 그 재료라는 건 굉장히 크다고 봅니다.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으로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제품 개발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오늘의 기업.
지금 다 같이 모여서 회의를 하고 계시는데 무슨 회의인가요?
네, 저희 주력 제품인 IP 패널과 함께 사용하면 시너지 효과를 얻을 수 있는 화재 확산 방지 시스템을 개발하고 있는 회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제품이 높은 내화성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거친 화마에는 역부족일 수 있습니다. 그리하여 기업은 꾸준히 화재 확산 방지 시스템을 개발해 기대하고 있는 모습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 제품이 잘 개발이 된다면 우리 기업의 효자 상품이 되는 건가요?
네, 저희도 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IP 패널의 높은 내화성과 화재 확산 방지 시스템으로 화재를 원천 차단하고 건축물의 아름다움을 배가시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끊임없이 달려나갈 기업의 앞으로의 바람은 무엇일까요?
저희 제품은 지금 막 시작 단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더욱 연구 개발해서 충북을 대표하는 브랜드로 성장시키고 대한민국에서 최고의 제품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발돋움하고자 하고, 이로 인해서 지금 고생하고 있는 우리 직원들과 함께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자 꿈입니다.
우리 기업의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으로 충북을 넘어 대한민국 최고의 기업으로 성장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기업 화이팅! 지속가능한 경영 실천과 고객을 만족시키기 위해 끊임없는 기술 개발과 사회적 책임을 다하고 있는 오늘의 기업. 세계 최초 혁신 기술로 미래를 선도하는 기업의 앞으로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IP 패널이라는 게 어쨌든 벽에 있어서 마감재를 하는 거잖아요.
네.
내구성도 있고 아름다움도 있고 아까 불 쫙 나는 게 내화 테스트, 떨어뜨리는 게 충격 테스트인데 여기서 좀 탁월한 걸 보니까 앞으로 우리나라의 기업이, 우리의 기업이 추구하는 게 도대체 무엇인가 정말 정확하게 알 수 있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품에 있어서 완벽함을 추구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네.
요즘은 워라밸이라고 해서 일과 삶의 균형을 중요시 여기는데요. 오늘의 기업은 매주 수요일을 가정의 날로 정해서 5시 반이면은 퇴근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경영진과 그리고 직원들이 터놓고 말해요 라는 소통의 자리를 마련을 해서 허심탄회한 이야기들도 나눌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정도면은 복지도 훌륭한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에너지 복지의 꿈을 실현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가족의 어떤 그 친화적인 지향적인 기업이 되는 것도 기대가 많이 되네요.